안녕하세요. 부여 서와실농원의 나무박사 주민창입니다. 네, 오늘은 서와실 매장이 아닌 서와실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한 GS 편의점 나무박사 주민창의 단골집입니다. 네, 서와실 모든 식구들이 여기서 세참, 식사, 그리고 뭐 smoking 뭐 등등 하시는 직원들까지 전부 다 이용하는 편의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우선은 들어가서 커피 한잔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잔!
지랄하고 자빠졌네.
죄송합니다. 번지수를 커피를 하나, 서와실 매장인 줄 알았습니다. 예, 저는 카페 라떼로.
1,600원입니다.
네.
어떻게요? 좀 알려주시고 해요.
네.
<laughs>
제가 들어가서 실수를 범했는데, 여기 사장님이랑은 여기 저희가 주로 여기 이용하는 저희 단골 편의점입니다. GS 여기 부여군 25, 부여군 GS25
부여대로점.
부여대로점입니다. 네, 여기 성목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 매장이랑은 5분 거리에 있는, 네, 이제 제 나무를 구입해 주신 고객님이십니다. 예, 주주님이십니다. 네, 이렇게 여기 편의점 뒤편에다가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문구로를 식재를 해 주셨습니다. 네, 어때? 엄청나게 이쁘시죠? 한번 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못하겠네, 못하겠네. 이렇게 그냥 나가야 돼요? GS25 부여대로점 점주 김현정입니다.
따봉! 여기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장점, 네, 주차시설이 잘 되어 있다. 따봉! 네, 이렇게 주차시설이 널널한 공터와 네, 화장실까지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어서 언제든 방문을 하셔서 여유롭게 쉬다 갈 수 있는 공간으로 가장 적합하다. 이건 서와실 유튜브에 나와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보시면 이쪽으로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문구로로 담벽을 쭉 다 네, 울타리를 하셨습니다. 네, 가림막용으로 이렇게 문구로를 하셨는데, 저 뒤에 있는 사이즈들은 1.8m 정도로 이제 옆에 땅의 경계를 이렇게 둘러 놓으셨습니다. 원래 대부분 모든 창업을 하시거나 이제 카페든 편의점이든 자기 사업장이든 자기 공장이든 땅의 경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경계, 여기까지가 내 땅이야, 이런 느낌으로 표시를 내기에는 다른 나무들을 주로 사용하시는 것보다 이런 침엽수로 뾰족뾰족하게 남의 땅에 피해를 주지도 않고도 뾰족하게 올라가서 딱 경계로 이렇게 하시기에는 아주 적합하다라고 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이제 창업을 시작을 하면은 가장 먼저 들어가는 나무가 이제 울타리수, 예, 경계수.
침엽수가 가장 먼저 자리를 잡아야 한다. 두 번째로는 울타리, 테두리가 끝나고 나면은 큰 나무, 포인트목들이 하나씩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렇게 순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관목, 이제 꽃 이런 것들로 이제 부가적인 걸로 이제 조경이 들어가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에 앞으로 쭉 오시면은 쉼터 공간이 매우 매우 많습니다. 이쪽, 이쪽 이렇게 앉아서 쉬다가실 수 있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네, 뭐 운수업을 하시는 화물 기사 사장님들 오셔서 커피 한 잔, 네, 포카리 한 잔 사셔서 잠깐 동안 배차 되실 때까지 앉아서 쉬시다가 화장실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주차 공간도 널널하고 아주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서화실 매장 봄에 처음 이제 주문을 해주셨어요. 아주 편의점 사장님께서 부지런하셔갖고 주문을 미리미리 넣어주셔갖고 좋은 나무로 이렇게 캐서 드렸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에어포트의 화분에다가 상토를 이용해서 이게 심어 놓으신 건데, 가장 좋은 아이디어는 뭉그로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네, 뿌리가 조금 약하다는 단점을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돌로, 상토 위에다가 이렇게 돌로써 흔들리지도 않고, 네, 바람에 쓰러지지도 않고, 네, 이렇게 짜뿌둥하게 전부 다 조경을 해 놓으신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돌도 다 석재를 다 깔아 놓으셔서 이렇게 쭉쭉 들어와 보시면은 제일 가쪽으로는 이제 뭉그로 1.8m를 이렇게 쭉 1m씩 식재를 해 놓으셨습니다. 지금 편의점에 너무 오가는 사람들이 많으셔서 너무 긴장되네요. 이렇게 찍어보는 건 제가 또 처음이라서. 네, 이런 식으로 쉼터의 공간이 있다. 그리고 여기에 큰 장점은 이따가 열이가 찍게 되었지만은 밤에 조명이 너무 이뻐서 여기는 낮에보다 저녁 때에 사람이 많이 온다. 네, 따로 여기 오셔서 그냥 담소를 주변 동네 분들도 그러시고 와서 담소를 나누시다가 음료수 한 잔 드시고 뭐 간단한 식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용이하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쭉쭉 이쪽으로 오시면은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길 밖에서 도로변에서 이제 여기 내부가 앉았을 때 보이지 않을 정도의 차폐 정도를 주로 이렇게 뭉그로우로 똑같이 전부 다 식재를 해 두었습니다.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이쪽은 그냥 네, 이런 식으로 손님들께서 오시면은 쉬었다 갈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활용을 하셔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이 부여 내에서는 이 편의점이 가장 부여에서는 핫하다. 근데 그 핫한 편의점에 영광스럽게도 뭉그로란 나무를 납품을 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조금 다른 컨텐츠로 간단하게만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 아, 땀이 많이 나네요. 예, 아, 긴장이 너무 많이 되네요. 네. 지금 이렇게 찍어봤으니까 다음에도 또 좋은 컨텐츠를 찾아서 한번 찍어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여 서와실농원의 나무박사 김창이었습니다.
야, 민수! 여기 밤에 더 이뻐. 빨리 와봐. 빨리. 빨리 와봐. 여기 봐봐. 엄청 이쁘지? 아, 근데 편의점 아닌 것 같아, 그치? 와, 이거 겨울에 날이 좋나 봐. 아닌가? 너무 감성 있다. 뭐해? 내 친구 테디베어. 여기 광주야. <laughs> 한잔하러 가시죠.